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익숙해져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은 전 세계적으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전쟁은 해당 국민들에게 큰 재앙이기도 하지만 여행이나 일정을 위해 거주하고 있는 다른 나라 국민들에게도 큰 위험일 수밖에 없는데요. 얼마 전 이스라엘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들을 구출하기 위해 이스라엘에 도착한 한국군이 일본인까지 추가로 구출했다는 속보가 들려왔는데 해당 뉴스를 접한 일본의 반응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얼마 전인 10월 13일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분쟁 지역에서 한국의 국민을 안전하게 대피시키기 위해 군 수송기 KC-330 한 대가 이스라엘 텔아비브에 무사 착륙이 성공했고 무사히 한국인들을 구출했습니다. 한국군과 정부의 신속한 대처로 인해 한국인 구출에 집중했기 때문에 이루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해서 특히 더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한 나라가 있었는데 바로 옆 나라 일본입니다. 해당 수송기에는 한국 국민 163명과 일본인과 그 외 타국적의 배우자를 포함한 51명이 함께 탑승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확인한 일본의 카미가와 요코 일본 외무상과 미즈시마 고이치 주이스라엘 일본 대사는 한국의 일본인의 인도적 구출에 진심으로 감사를 표한다면서 외교 채널의 뜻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 대해서 일본의 언론에서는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바로 일본 정부의 안일한 태도에 대한 거센 비판이 그것이었죠. 한국군은 빠르고 신속한 대처로 인해서 안전하게 자국민을 구출해 낸 것에 비해서 일본 정부는 한국의 군수송기가 무사히 한국에 도착하고 난 뒤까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항공기 파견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는 뉴스만 계속해서 보도하고 있다고 하기만 할 뿐이었죠. 하지만 전세기가 늦다는 이유만으로 일본인들이 충격받은 것은 아닙니다. 바로 일본이 자국민을 대하는 자세가 주 이유였는데요. 일본 정부가 자국민을 구출하기 위해 준비된 전세기는 무료가 아닌 유료인 3만 엔이었으며 이 전세기마저도 고국인 일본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 두바이까지 가는 것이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한국인 구출에 무료이며 한국까지 안전하게 구출한 한국과는 완전히 큰 차이가 있었죠. 거기에 한국은 인도적인 차원에서 추가로 남는 자리에 일본인까지 태워서 오는 등 아주 인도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이러한 구출 소식이 전해지자 교토통신 기사의 댓글에서는 한국군의 판단이 아주 빨랐다. 51명의 일본인들은 빠른 구출로 인해서 안심했을 것이며 이러한 한국의 일본인들에 대한 예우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이미지에 정말 많은 호감을 남길 것이다. 일본과 다르게 한국은 정말 빠른 대응을 보였으며 이는 일본인으로서 부끄럽기 짝이 없는 상황이다. 다른 나라 사람인데도 저러한 급박한 상황에서 도와준 것은 진심으로 감사할 일이다. 일본은 한국에게 큰 빚을 졌다라며 한국에 대한 감사를 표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일본인 역시 있었는데요. 그냥 자리가 남았으니까 마지못해 태워준 거 아닌가? 아마도 한국인들은 일본인들에게 거액의 돈을 요구했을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일본인들을 실어 나른 거겠지? 이 언론 정말 믿어도 되는 건가?
정말 한국이 일본인을 구출한 거 맞아? 요즘 일본 언론이 한국에게 우호적이라서 이상해. 등등의 적지만 부정적인 댓글 역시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댓글들은 전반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바로 같은 일본인으로부터 바로 추가 댓글이 달렸기 때문인데요. 어째서 한국의 호의에 고맙다고는 못할 망정 부정적으로 말하는 거지? 이래서 내두익들은 사라지는 게 맞지. 너희들 때문에 일본의 발전이 더뎌지는 거야. 일본은 이번에 한국에게 차고 넘치게 감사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런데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매국행위야. 라는 의견들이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구출할 당시 현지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지난 7일부터 시작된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와의 무력 충돌이 일주일 넘게 지속되고 있었으며 사망자만 무려 3,500명이 넘는 심각한 인명피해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죠. 실제로 한국군으로부터 구출된 51명의 일본인들 중 한 명의 인터뷰로는 이스라엘 공항에서는 출발할 때까지 계속해서 폭발음이 들렸다 라고 하면서 현지의 급박한 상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일본 국민을 구출함으로써 일본 정부 역시도 유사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일본 역시도 적극적으로 협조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사실 한국군이 일본인을 인도적 차원으로 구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올해 4월 북아프리카 수단에서 발생한 내전에서 교민을 철수시킨 프라미스 작전 당시에도 한국인과 함께 일본인을 구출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군은 이번 구출 상황에서 일본인을 도의적으로 구출했으며 이와는 상반되는 일본 정부의 안일한 태도와 자국민 구출에도 비용을 받는 상황에 대해서 일본 국민들의 거센 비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일본인을 구출한 한국에 대해 일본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형님들 고마워요. 한국 형님 감사합니다. 일본 정부는 너무 느려. 나중에 분명 한국에서 고액의 청구서가 올 것으로 사료됩니다. 한편 일본 정부는 주시만 하고 있었다고 한다. 야후에는 분하다는 댓글이 많아서 웃음만 나오네요. 우선 감사부터 하는 게 먼저 아닌가요? 역시 일본은 군대가 필요하다. 일본은 느릿느릿하고 한국군은 일본인들에게 괜찮으니까 어서 빨리 타라고 했지. 진짜 멋있어서 미치겠다. 한국형이 엄청 의지되고 있어. 긴급 귀국해서 인터뷰하던 사람 딸이 미인이었던 기억이 있어. 한국 오빠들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이런 걸로 생색내다가 외교 카드로 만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형 죄송해요. 일본이 민폐를 끼쳤습니다. 이건 정말 멋지잖아. 요즘 같은 때에 이스라엘이나 팔레스타인에 가 있는 놈이 있다니. 역시 한국은 의지할 수 있는 형님이야. 저러다 한국이 정권 바뀌면 징용공카드로 꺼내 쓰려는 거 아닌가? 아프간인가 어딘가에서도 이랬던 것 같은데? 일본은 해외에서의 행동이 제한되어 있는 나라라 어쩔 수 없는 거지. 솔직하게 이번은 한국의 선의와 능력이 감사하면 되는 거야. 한국 형님들께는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이런 착한 사람들을 두고 일본 내두익들이 차별을 했던 거냐? 봐라, 완전 친일인 사람들이잖아.
일본 정부는 자기 책임 하나를 다하지 못하고 한국에게 빚이 생겨버렸어. 형이 동생을 돕는 건 당연한 거지. 한국은 아프간 때도 그렇게 했지. 일본 같은 내버려 둬도 좋아. 그보다 다른 사람을 도와줬으면 좋겠다. 일본은 항상 한국군의 도움을 받고 있는 거야? 저번에도 이런 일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어리석은 일본 동생을 버리지 않는 형님의 마음 크기에 정말 감동이에요. 한국인에게 도움을 받은 사실은 없다고 국내에 발표하면 끝나는 이야기 아닌가? 한국 형들 고마워요. 훌륭한 인도적 구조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내두익은 구출을 보고 유괴라고 하겠지. 한국에게 빚이 생겨버렸구나. 앞으로 K-팝을 즐겨 들을게. 일본은 외무성이 무능해서 일본인들이 마음대로 도망도 못 가게 하는구나. 일본은 정말 한심한 사람들이 많구나. 방위비는 갑절식 빼가면서 대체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일본은 또 대사관 직원만 먼저 도망간 건가? 인도적 배려에서 대피에 협력한 이런 한국의 행동력을 제발 일본도 본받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 역시 한국 형님의 그릇은 다르군. 이번 일은 왠지 영화화가 결정될 것 같아. 이걸로 벌써 두 번째인 거지? 고마워요 한국 형들. 자위대는 도대체 뭐하는 거냐? 이러려면 내가 낸 세금이나 갚아라. 한국은 이런 일로 생색내냐? 기분 나쁘게. 지금 내 두익들 숨은 쉬어지는 거냐? 일본은 도움을 받고도 고맙다는 말도 제대로 못하는 건가? 역시 아시아에서 학살을 벌인 전쟁범 제국다운 사람들이야. 야후 놈들은 모두 이상한 시선으로 억지 감사하는 것 같아서 웃긴 것 같아. 일본 외무성은 13일 조기 출국을 원할 경우 한국 정부가 마련한 무료 긴급특별 출국편을 이용할 것을 당부했다고 한다. 감사함을 모르는 놈들 때문에 웃음만 나오는군. 진짜 부끄러우니까 그런 꼴사나운 짓은 그만둬줘. 역시 한국 형님은 다르네. 반면 발목만 잡는 일본이라 미안하다. 아프간에 이어 또 이러는 건가? 못난 동생의 뒤치다꺼리를 시켜 미안해 한국 형들. 한국 외에도 유럽이나 꽤 괜찮은 나라들은 12일이나 13일쯤에 수송기 파견을 결정해버렸어. 그런데 일본은 어제 겨우 결정했다는 게 말이 되는 거냐? 이러면 나라로서 제대로 기능하지 않다고 봐야 하는 거지? 일본은 휴일이니까 어쩔 수 없었다는 변명이나 하겠지. 역시 한국이 제대로 해내는군. 그에 비해 일본은 정말 한심하군. 이 무능한 증세 안경놈들이다고. 뭐 하는 거야? 일본은 아시아의 열등생이니까 당연한 거지. 역시 한국 형들이야. 정말 진지하게 한국이 형님 맞는 거야. 일본은 왜 그런 위험한 곳에 갔느냐며 피해자들 비난하는 짓밖에 하지 않기 때문이야. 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지. 일본에게는 부끄러움이라는 개념이 없었던 걸까? 지금의 자위대를 봐도 그렇고 말이지. 아마 일본에서 실제로 전쟁이 나면 정말 깨끗하게 점령당하고 말겠지. 한국은 정말 좋은 녀석이잖아. 요즘 징용공이니 오염수니 일본이 일방적으로 폐만 끼쳤는데도 정말 훌륭하지. 일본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